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작품은 이제 일제강점기라는 시간적 배경에, 자, 시대적 배경이죠. 국권 상실에 대한 울분과 그 회복에 대한 염원이 드러나 있다라는 거. 자, 작가는 당대 이 현실을요, 현실을 상징하는 건 바로 이제 빼앗긴 들, 그 다음에 봄, 이런 것들의 이제 시어를 통해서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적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이제 표현 방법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 찾아야 되겠죠, 우리가. 국권 상실의 암담한 현실 인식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거. 자, 이제 특히, 자, 자연의 섭리에 따라 봄은 왔지만 이와 달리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없었던 우리 민족의 현실을 답답해하는 화제의 울분이 잘 느껴진다. 자, 그래서 이제 자연의 섭리에 따라 이제 봄은 왔지만 이 진짜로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인간다운 삶을 살 수가 없었던 우리 민족의 현실 때문에 답답한 화제의 울분이 나타난다는 거. 그래서 빼앗긴 대로 봄은 오는가는 식민지배 역사적 상황을 바탕으로 한국 문학의 특수성, 바로 한국 문학의 특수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작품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는 없는, 거의 없는 거죠. 이렇게 이제 피지배를 받았던 식민지를 겪었던 나라들에서만 좀 나타나는 특수한 경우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이상화라는 분이 이 작품을 썼어요. 근데 이상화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초기에는 낭만적 경향의 작품을 주로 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는 그 현실에 대한 슬픔, 일제에 대한 저항의식 이런 것들 다수 창작하게 되면서 그 이제 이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는 이 후기에 해당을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제목으로 이제 한번 가서 갈래는 서정시와 자유시고요. 상징 사용했고요. 낭만적이고 이제 저항적이다라는 거. 일제 저항을 한 거죠. 낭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로마, 그렇죠? 현실에서 일어나기 어려운 뭔가 아름다운 일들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국권 상실의 이제 비극적 현실을 이야기하는 특징으로 가서 대칭 구조를 사용했어요. 자, 그래서 시적 화제의 의식과 태도의 이제 변화 과정이 이 대칭 구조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향토적 소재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국권 회복의 염원을 이제 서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라는 거. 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한번 봅시다. 자, 지금은, 지금은 남의 땅, 그래서 지금은 현재죠. 남의 땅이다라고 하면서 국권을 빼앗긴 상황으로서 현실 인식이에요.
지금 현실을 인식하죠. 자, 그러면서 질문을 하는데, 자, 빼앗긴 들에도 봄이 오는가라고 이야기죠. 자, 그래서 빼앗긴 들은 마이너스, 그렇죠? 일제강점기를 의미하고, 자, 봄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플러스를 이야기하죠. 자, 그럼 이 봄이라는 것은 뭐냐? 바로 조국의 광복을 함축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봄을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좋은 거지, 좋은 거. 그죠? 따뜻함. 그러니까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그래서 이제 푸른, 푸른이라는 시각적 심상을 사용을 했고요. 바로 희망, 자유, 그다음 광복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맞붙은 곳으로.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평선을 이야기하는 거죠. 지평선. 자, 가르마 같은 논길 다 같은 이란 직유법을 사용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가르마라는 그 비유를 했는데 향토적인 시어를 사용했죠. 가르마하고 논과 기, 논길. 자, 꿈속을 가득 걸어만 간다. 그래서 이제 황홀한 심정을 이야기합니다. 왜? 이 가르마가 난 이 논길은 바로 이 여성, 가르마 탄 거는 여성들이잖아요. 전통적 여인들, 쪽머리 이렇게 한 그 전통하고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가치를 부여했죠. 그래서 꿈속을 가득 가는 거죠. 자, 입술을 담은 하늘아 들아. 자, 입술을 다물었다라고 바로 답답한 심정인데 바로 국권을 빼앗긴 현실 때문이에요. 하늘과 들아라고 하면서 돈호법을 사용을 하죠. 돈호법은 간단해요. 부를 호자를 사용해서 이제 부름. 자, 그러면은 얘네들한테 이제 불렀다라는 거는 의인화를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내 말을 알아듣는. 내 혼자 온 것 같지 않구나. 내가 그러느냐, 누가 그러냐, 답답하라. 말을 해다오. 그래서 답답하다라는 정서를 여기서 표현했습니다. 자, 바람은 내 귀에 속삭이며, 그래서 이제 의인법을 쓰죠. 바람이 이제 속삭이니까. 자, 한 자국도 섰지 마라. 옷자락을 흔들고 종다리는 울타리 너머에 아씨같이 구름 뒤에서 반갑게 웃네. 자, 그래서 이제 같이라는 역시 직유법을 사용을 했고요. 역시 의인법을 여기서 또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이제 이 종다리라는 이 소재, 바로 그 순박하고 그 친밀한 이미지인 아씨에 빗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들판에 있는 모든 것들이 지금 보면은 친밀한 대상이고 이제 좋은 대상들이에요. 자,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 그래서 이 보리밭도 역시 생명력을 보이죠. 그래서 그 변함없는 대지의 이 생명력에 대해서 이제 고마움 역시 의인법을 사용했고 돈호법을 사용했어요.
긴밤, 간밤, 자정이 넘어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보리밭이죠? 의인법입니다. 삼단 같은 머리를 감았구나. 그래서 역시 이제 같은 이라는 직유를 사고 있고 삼단은 삼을 묶은 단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보리밭을 여성, 그 여성적 이미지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성 이미지 바로 국토에 대한 애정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라는 거는 바로 자연의 동화가 돼버린 겁니다. 이 보리밭의 동화가 된 거죠. 자, 그래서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혼자라도 가쁘게나 가자. 자, 혼자라도 가자는 거예요. 혼자라도. 마른 논을 안고 도는 착한 도랑이. 자, 그래서 착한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역시 의인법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착한 도랑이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하고, 노래를 또 하죠. 의인법이죠. 제 혼자 어깨춤을 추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계속 의인법, 착하고 노래하고 어깨춤 추구, 그죠? 자, 그리고 이 도랑의 이미지를 보니까 마른 논에 물을 공급해 주고요. 젖먹이를 달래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 그 뭐지? 그 힘든, 힘, 고통받고 있는 존재를 보듬어주는 존재예요. 지금, 그죠? 자, 나비야 제비야 깝치지 마라 이렇게 했는데, 이제 깝치지 마라가 좀 논란이 좀 있는데, 재촉하다라는 거 이제 방언이다라고 보는 게 이제 대부분이지만, 실제로 이제 깝치지 마라라면은 그거예요. 이제 비속어로서 어디서 이렇게 뭐 이렇게 개기지 마라 막 이런 의미. 어, 그렇게도 해석하는 그 논문도 있습니다. 어, 실제로 깝치지 마라라고 할 수도 있다라고. 근데 이제 보통은 재촉하지 마라라고 해석하죠. 왜냐면 이상화라는 이제 문인을, 문인이 설마 비속어를 썼겠냐라는 거죠. 그죠? 자, 맨드라미 들막해도 인사를 해야지. 그래서 다 소중히 대하는 거예요. 그죠? 소중히 대하고 관련을 맺고 있죠. 아주까리 기름을 바른 이 바로 이제 전통적인 한국 여인의 이미지가 여기서 사용이 되고요. 지신매던, 김매던 그들을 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해서 애정, 국토에 대한 애정을 지금 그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내 손에 호미를 쥐어다오. 살찐 젖가슴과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흙을요, 살찐 젖가슴 같다는 직유법을 사용해서 모성적 이미지하고 연결시켰죠. 그렇죠? 그래서 이 흙이라는 것이 바로 국토를 이야기하고 이제 국토의 풍요로움을 모성적 이미지로 나타냅니다. 자, 발목이 시도록 밟아도 보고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라고 하면서 그 소망을 이야기하고 이제 국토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죠.
자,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그래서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다를 직유법 쓰면서 바로 이 그 강가에 나온 아이는 위험한 그 위태로운 존재입니다. 그렇죠? 자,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혼아. 그래서 내 혼이 지금 위태로워. 왜? 일제강점이니까. 무엇을 찾냐? 어디로 가냐? 우습구나. 답을 하려구나. 그래서 지금 우습다라고 하면서 이제 자조적인 웃음, 스스로에 대한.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데, 자연은 이렇게 아름답고 국토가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지금 나는 뭘 하고 있냐? 무엇을 찾고 있는 거지? 라는 거죠. 식민지 현실에 대한 허탈감으로 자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자, 풋내를 띈다라는 것은 그 하루 종일 봄의 들판에서 국토와 이제 자연과 동화된 거죠. 자, 푸른 웃음, 푸른 서름. 자, 이렇게 하면서 이 푸른 웃음은 청각의 시각화죠. 공학적 심상, 청각의 시각화. 푸른 서름은 지금 그 이제 국권상실의 이제 비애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제 웃음과 서름이 동시에 느껴지면 역설법이 나타났어요. 모순된 감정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렇죠? 웃음과 서름이 동시에. 자, 다리를 절며라는 거. 바로 이 정서적 불균형, 즉 웃음과 서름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내면의 이 갈등을 동작으로 형상하는 겁니다. 자, 다리를 절며. 자, 이 다리를 절며라는 것은 왜? 봄이 온 국토는 너무나 아름다운데 현실은 나를 빼앗겼어. 그러니까 좋지만 좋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자, 그건 아마도 봄신령이 집혔나 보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토에 대한 애정 때문에 이 경치를 예찬하고 있죠. 그러나 바로 시상에 전하는 거예요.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라고 하면서 절망적인 현실 인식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즉 봄, 이 아름다운 봄조차 빼앗길 것 같다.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시였다라는 거. 자, 앞부분에 이제 날개 쪽으로 한번 가세요. 자, 이거는 이제 중요한 게 질문 대답 형식에 중요합니다. 수미상관 구성이 보여요. 그래서 일 년에서가 이제 질문이고, 얘가 이제 질문에 해당을 하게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십일 년이 마지막 년이 대답에 해당을 한다. 자, 그럼 그 효과가 무엇이냐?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의미를 강조하고, 수미상관이니까 시적 안정감을 주고요. 수미상관이니까 리듬감을 주고, 자, 여운과 감동을 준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어의 이제 상징적인 의미, 빼앗긴 들과 이제 봄이죠. 이제 둘은 대조를 이루게 되고, 자, 그래서 이거는 그 빼앗긴 들은 일제 강점기죠. 그래서 일제의 그 빼앗긴 국토나 국권 상실한 조국을 이야기하죠. 자, 봄이라면은 광복과 국권을 회복한 조국을 이야기할 거고, 자, 그래서 이 빼앗긴 들과 봄이라는 대조를 통해서 나타난 효과가 무엇이냐? 바로 절망감이야. 서러움. 이게 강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상의 특징. 자, 일 년과 십일 년, 이 년과 십 년. 그래서 같은 형태의 대칭 구조가 이렇게 이 년, 십 년, 삼 년, 구 년에도 나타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표현상의 특징으로 가서, 자, 여기서 지금 대유법을 사용했는데, 대유법이라고 한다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제유법과 환유법인데, 제유법은 그 일부분으로, 어떤 대상의 일부분으로 전체를 대신 드러내는 것을 이야기하고, 환유법은요, 그 대상의 속성으로 전체를 대신 드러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대유법은 두 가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지금 보면은 이제 국토의 일부분이죠. 이 들로 국토 전체를 비유했으니까 대유법 중에서도 제유법에 해당한다. 자, 그 다음 역설을 사용했죠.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라는 모순되는 표현으로서 복합적인 심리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밑에는 뭐 특별한 건 없고 학습활동을 해봅시다. 자, 시청자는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해서 봄에, 그쵸? 그 지금은 남의 땅에 빼앗긴 들을 걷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자, 감정을 정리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오연 부분, 오연 부분에서 지금 이제 보리밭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 그래서 이제 애정어린 눈으로 바라보죠. 그래서 자연, 국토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느끼고 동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십 년으로 가서 푸른 웃음, 푸른 서름, 그렇죠? 어린 다리를 절며 가고 있는 부분. 자, 그래서 봄이 찾아온 조국의 들판에서 느끼는 어떤 즐거움과 기쁨과 애정, 그리고 남의 땅이 된 조국의 상황에서 느끼는 슬픔과 안타까움이라는 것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 년, 아, 뭐지, 삼 번으로 가서 일 년과 십일 년에 나타난 시적과 어조와 정서가 무엇이냐 이렇게 되는데, 자, 이 시는 그 식민지의 고통스럽고 답답한 현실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대로 봄은 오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 년에서, 그죠? 현실 인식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년부터는 평화로운 자연으로 깊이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순환적인 구조다. 자, 그래서 몇 년에서 돌아오는지 한번 보면 잠깐만요. 십일, 십구. 구 년부터 지금 조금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자연 깊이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게 이제 구 년부터 보여요. 그래서 이 년부터 팔 년까지는 평화로운 자연의 모습. 자, 이런 구조는 화자에게 현실 읽기에 들어간 자연 역시 부정적인 현실의 일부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 자, 현실 읽기에 들어간 자연도요, 부정적인 현실의 일부다라는 거, 이런 사실을 깨닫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에서 현실로 돌아올 때 더욱 뚜렷하게 현실을 인식하게 하는 효과를 던져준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암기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 년은요, 그 현실을 단순히 인식하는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담담한 어조가 사용이 됩니다. 자, 근데 십일 년은 그 재인식, 재인식 차원에서 단정적 어조로 바뀌어요. 왜냐하면 이제 현실을 재인식했기 때문에. 그럼 정서는 안타까움이 그냥 느껴집니다. 빼앗긴 조국을 인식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십일 년에서는요, 국권상실의 이런 슬픔이 더욱 깊고 처절하게 느껴지죠. 자, 왜? 뭘 경험했어요? 조국의 아름다운 봄들판의 아름다움을 경험했잖아. 그러니까 빼앗긴 게 더더욱 슬퍼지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특수성에 주목해서 다음 활동을 해보자라는 건데, 천구백이십 년대의 한국 문학의 특징이 어떠냐라는 거. 자, 그래서 뭐 논농사를 짓고 있고요. 국토에 대한 애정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그냥 보시면 되고, 자, 일제강점기 현실에 대한 작가의 인식이 담겨 있다라는 거, 빼앗긴 들과 이제 얘네들은 상징적 의미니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겠죠. 얘는 상징이니까. 우리 앞에서 나왔으니까 그냥, 그냥 보면 되는 거고.
자, 편집 후기다라는 거. 자, 이 잡지가 압수당한 까닭은 무엇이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빼앗긴 농토에 곡물 잘 된 것을 자랑하는 무슨 소용이 있으려면은, 자, 이제 빼앗긴 농토죠. 자, 저널부 조선 오백 년 대간후는 참으로 만천하 독자의 대환영을 받았다. 그러나 발행한 지 수일 만에 압수를 당하고 연속하여 호외를 발행하다 또 압수를 당하고 이후 호외 호외까지 연달아 세 차례 압수를 당하게 되었다. 그러다 보니 시기도 늦어지고 칠월 편집도 바쁘게 되어 제삼 차 호외 발행은 유감이나 부득이 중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압수를 이제 계속 당하는 거죠. 자, 빼앗긴 같이 일제의 국권 창탈, 강탈을 비판을 하고요. 조선의 독립사상을 높이는 작품, 이런 것들이 실렸기 때문에 압수를 당한 거지, 그죠? 이것도 그냥 단순하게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어려운 건 아니고. 다음 페이지로 가서요. 아프리카 이거 했습니까? 이거 안 했을 텐데 변신이 빠진 거 보면은, 그쵸?
O X 쳐진 것도 있네.
어, 이것도 외국 작품이라 안 들어갈 거예요.
이번에 그.